안녕하세요. 트위치 하는 녹색쥐 녹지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미드 애니입니다. 원래 이 티어에서 미드 애니는 하지 않습니다. 너무 밸런스가 붕괴돼서요.
내 곰인형
근데 뭐 어차피 올라갈 거고 연습 삼아서 해봤습니다. 시작은 무난한 라인전을 하다가 갱이 와서 바로 호응.
퍼스트
이후 정글의 마무리. 연이은 미드 갱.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게 킬 해줍니다. 우리 팀 정글이 제가 녹지인 것을 아는지 계속 갱을 와주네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이후 다시 라인전을 해줍니다.
우리 놀자.
이번에도 우리 정글이 갱을 왔습니다. 하지만 상대팀도 갱을 왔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침착하게 호응해서 야스오 먼저 잡아주고 집 갔다가 라인을 복귀하는데 세주아니가 거의 야스오 담당 일진입니다. 하지만 이번엔 정글과 서폿이 같이 오는군요.
학살 중입니다.
하지만 나 녹지를 절대 막을 순 없이 모트를 먼저 제거해준 뒤 뽀삐까지 컷. 이후 집 갔다가 다시 라인전 복귀.
따라와봐.
아슬아슬한 교전. 하지만 최강인 나를 잡진 못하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직 멀었어?
곧 로밍 갈라다 각이 안 나와서 바로 미드 복귀하는데 야스오와 뽀삐가 같이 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이건 변수인데? 부활 후 미드 피가 얼마 없어서 바로 미드로 달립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히 노틸 따위가 나의 타워를 건드려?
포탑 방패가
흑백화면으로 너의 죄를 치르거라.
가지고 안 놀아.
이후 무난한 교전과 현란한 교전을 치러냅니다.
우와! 내 곰인형 피버 못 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후 봇의 더블 kill.
더블
겁쟁이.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지배자.
Top의 합류로 인해 상대 2명을 잡아줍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Mid 타워도 부수고 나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녹지의 존재만으로 쫄아서 서렌을 치는 적들. Carry, 녹바.